네, 시장은 역시나 방심하면 안 된다라는 걸 또 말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의 조정이 탐탁치 않았는데 오늘 더 낙폭을 키워내고 있는 시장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음 단계를 기다리고 준비하면서 오늘 텔레그램에서 투자에 도움이 될 만한 재료들 제가 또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준비된 키워드 먼저 보시죠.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기 때문에 역시 사람 말은 겉으로 대충 듣기보다는 끝까지 잘 듣고 핵심을 파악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이 과도하게 하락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자세히 짚어볼 거고요. K방산이 유럽을 넘어서 이제는 모래바람을 뚫으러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모멘텀이 될 만한 요소 뭐가 남아있는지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한 글로벌 기업과 장기 계약이 연장됐다라는 뉴스와 함께 오후장 들어서 주가가 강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그 내용 잠시 후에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 함께 보시죠. 네, 가뜩이나 국내 증시가 불확실성 가득한 세제 개편, 노란 봉투법 법안으로 몸살을 앓았는데 미국까지 도와주질 않았습니다. 앞서 들으셨다시피 AI 버블 우려로 투자 심리가 상당히 많이 악화가 됐는데 왜 샘 올트먼은 과연 이 시점에 AI 버블에 대해서 언급을 했을까요? 삼성증권 이영진 애널리스트의 텔레방 코멘트를 보면서 시장이 왜 빠지는지에 대해서 오늘 제대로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송을 준비하면서 관련된 자료, 글 여러 가지를 읽어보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받아들이냐의 차이였던 것 같습니다. 일단 이영진 애널의 코멘트를 참고해서 보면 샘 올트먼이 단순히 AI가 버블이다, 그러니까 조심해라 이렇게 경고했다고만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인터뷰에서 나눈 내용을 보면은 현재 투자자들이 AI에 대해 지나치게 흥분한 단계냐고 묻는 질문에 yes라고 대답을 했고, 다만 AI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기술적인 변곡점에 있냐라고 묻는 질문에도 역시나 yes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걸 이제 해석을 해보면 AI의 진짜 핵심은 따로 있고 주변에서 지금 과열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의미를 파악해 볼 수 있겠습니다. 과거에 닷컴 버블을 돌이켜봤을 때 인터넷은 진짜 큰 역사적인 사건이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지금 AI 열풍도 본질적 진실에서 출발을 한 건 맞는데 사람들이 지나치게 흥분해서 버블이 발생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와 더불어서 직원 3명, 아이디어 1개뿐인 작은 스타트업이 AI 열풍으로 인해서 비정상적으로 높은 value를 받는 것은 당연히 위험하다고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기업들은 지금 큰 손해를 보겠지만 다른 일부는 또 큰 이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AI 과열 현상은 경제적으로는 또 순이익이 될 것이다라는 낙관적인 시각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럼 한번 요약을 해볼게요. 지금 그는 모든 AI 산업과 기업이 버블이다라고 우려를 하고 걱정한 게 아니라 기술력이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하라라고 말을 한 것 같은데 비전과 자금력이 있는 오픈 AI에 베팅하라는 말을 결국에는 돌려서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챗GPT5 출시 2주 만에 챗GPT6는 더 빠르게 나올 것이고 누구나 자기 취향을 반영한 챗봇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온다는 내용까지 이제 언급을 하면서 오히려 AI 성장에 대해서는 상당히 강한 확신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영진 애널이 낸 결론은 이거였습니다. 간밤에 미국장이 하락을 한 건 AI 버블 이슈가 메인이었다기보다는 잭슨홀 미팅을 앞둔 불안감에 이 AI 버블 이슈가 약간 거드는 역할 정도를 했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뭐 국내 반도체 관련주 두 대표 형님은 주가 흐름을 봐야겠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입니다. 네, 앞서 김정현 앵커도 얘기를 해줬다시피 삼성전자는 오늘 버텨주고 있습니다. 강보 합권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인텔에 이어서 삼성전자에도 지분 투자를 한다라는 뉴스가 전해지면서 그나마 하방 압력을 덜 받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또 자세히 뜯어봤을 때 칩스법 보조금이 그냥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라 지분 투자 형태가 될 가능성이 또 농후해 보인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고요. SK하이닉스는 상대적으로 오늘 삼성전자에 비해서는 많이 밀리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오늘 장중에 4% 넘게 빠지기도 했었지만 그래도 지금은 2%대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25만 5,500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봤을 때 지금 시장은 잭슨홀 미팅이라는 큰 산을 넘겨야 조금은 한숨을 돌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내용으로 가보시죠. 오늘 시장의 하락을 정말 씁쓸한 마음으로 우리는 지켜봐야 하지만 다음을 위해 또 섹터와 종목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DB증권에서 방산을 담당하고 있는 서재호 위원이 방산 인뎁스를 이제 발간을 했는데 여러 텔레그램 방에서 오늘 상당히 또 관심 있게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K방산의 다음 스테이지는 중동으로 보고 있더라고요. 한국 방산업체들의 수출 사이클이 이제 유럽, 나토 중심에서 중동으로 확장이 되는 국면이다라고 보는 것 같은데 이미 수주 잔고만으로도 최소 3년 동안의 실적 성장이 가능한 상황인데 여기에 중동 수출이 본격화되면 성장 기간이 더 길어진다라는 걸 리포트에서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먼저 최근 방산 업체들의 주가가 이렇게까지 level up 될 수 있었던 이유와 배경에는 바로 나토가 있었죠. 이미 수치로 확인이 되는 구간에 들어오기는 했습니다.
러우 전쟁 이후로 나토 국가들은 국방비를 빠르게 늘렸고 지금 2025년부터 2030년 동안 연평균 6.4%씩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재고 보충과 미군 철수 등으로 무기 조달 비중 자체가 증가하는 구조다 보니 이게 한국 기업에는 수주 확대의 기회가 됐습니다. 지금 한국의 방산 수출은 약 2배가량 증가할 여력이 남아있는데 그 효과가 드러나는 첫 시점은 올해 4분기, 그러니까 9월 말에서 10월 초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중동은 아직 미개척 시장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 방산 수입의 27%가 중동 국가들에게서 이제 발생을 하는데 이 말은 그만큼 수입 의존도가 높다는 거죠. 하지만 한국의 중동 비중은 아직 10%에 불과하기 때문에 지금 진입할 여력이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중동 국방시장도 2020년부터 2025년까지 연평균 7.5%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는 수치로 따져봤을 때 유럽보다도 더 높은 성장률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방산 쪽은 잘 아시다시피 트렌드가 병력 확대가 아니라 노후 장비 교체 중심입니다. 한국 기업들이 강점을 가지고 있는 전차, 자주포, 장갑차 등이 딱 이 영역에 해당을 하고요. 막 사우디, UAE, 이라크, 카타르 등의 국가별 노후화 기간 등을 고려해서 추정한 잠재 시장 규모만 봤을 때 한국이 강한 육상 무기 시장만 합쳐도 무려 200조 원 이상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방산 섹터의 동향을 고려해 봤을 때 DB증권에서는 top pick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꼽았고요. 차 선호주로는 현대로템을 언급을 했습니다. 일단 두 회사 모두 중동향 수혜폭이 가장 크다라고 DB증권 하우스에서는 지금 보는 것 같고요. 30년까지 유럽 중동 수주를 통한 이익 성장이 지속되는 구간이다 보니 조정을 곧 매수 기회로 활용하자라고 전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조선, 방산, 원전 쪽으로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우려를 하고 있는데 원전도 그렇고 방산도 그렇고 오히려 지금의 주가 조정이 매수 기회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들려오고는 있습니다. 일단은 DB증권에서 top pick과 차 선호주로 꼽은 이 두 종목이 중동이라는 모멘텀으로 다시 한번 시장이 올라갔을 때 강한 반등을 보여줄 수 있을지, 하반기에 그 모멘텀이 부각이 될 수 있을지 여러분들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내용 함께 보시죠. 갑자기 오후장 들어서 스튜디오 미로의 주가가 두 자릿수 급등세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딱 이 구간입니다. 1시 반인데 순간적으로 주가는 무려 17% 넘는 급등세를 보여줬고요. 시장이 약한 탓일까요? 그 강한 상승 흐름을 유지하지는 못하고 상승폭이 지금은 축소가 되면서 6%대 오름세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서 키워드로 보여드렸다시피 장기 계약 연장이라는 모멘텀이 오늘 주가 상승의 강한 배경이 됐는데요. 기사로 자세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 미르가 원래 넷플릭스와도 이제 장기 계약을 했었는데 이번에 그 계약이 연장됐다라는 뉴스가 오후장 들어서 보도가 됐습니다. 이번 계약은 그동안의 협력 구조를 그대로 이어가는 합의로 양사가 수년간 구축해온 안정적인 관계를 다시 한번 공식화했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2019년부터 두 기업 간의 인연은 시작이 됐었고 그 관계가 유지가 되면서 한국에서 넷플릭스와 장기 콘텐츠 공급 계약을 체결한 최초의 애니메이션 제작사로 스튜디오 미르가 꼽히고 있습니다. 글로벌 콘텐츠 시장에서 지금 프로젝트별 계약이 일반적인데 동일한 조건으로 장기 계약을 연장했다라는 건 그만큼 넷플릭스가 스튜디오 미르를 안정적인 파트너로 인정을 하고 선택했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볼 수 있겠고요. 스튜디오 미르는 이번에 장기 계약이 연장이 되면서 향후 기획 단계에서부터 제작, 후반 작업 그리고 배급까지 넷플릭스와 여전히 긴밀히 협력을 하면서 글로벌 시장을 무대로 대형 프로젝트를 안정적으로 추진할 수 있게 됐다라고 회사 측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 한번 볼까요? 최근에 시장 안에서 그나마 잘 버텨주는 섹터 중에 하나가 미디어와 콘텐츠였죠. 그래서 스튜디오의 미르도 꾸준하게 저점을 높여나가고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오늘 이 같은 소식으로 인해서 시장 안에서 상당히 돋보이는 주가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는 했지만 아쉽게도 윗꼬리가 조금 달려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7% 안팎에서 주가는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단 스튜디오 미르가 K 애니메이션의 글로벌 입지를 더욱 공고히 다졌다라는 데 큰 의미를 둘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이 뉴스를 보면서 한국 제작사의 위상을 그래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상징적인 뉴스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의 투자 뉴스, 투자 텔미를 통해 모두 전해드렸고요. 이제 MBN골드 최현덕 매니저 만나볼 시간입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최현덕 매니저입니다.
네, 시장은 하락하고 있지만 우리는 또 다음 단계를 준비해야 되잖아요. 오늘 시장에서는 어떤 뉴스를 의미 있게 보셨을까요?
네, 오늘 악재가 좀 많이 나왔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해소가 되면서 그래도 오늘 저점 대비 시장은 반등에 나서주고 있고 앞서 말씀해 주신 이제 아 다르고 어 다르다 그 부분에 있어서 저도 좀 한번 좀 말을 좀 이어가 볼까 하는데 일단 오늘 악재 중에 하나였던 거죠. 이 샘 알트먼이 AI 시장 과열됐다, 버블이 있다 이런 얘기 때문에 빠졌던 건데 실제 왜 그런 단어가 나왔을까라고 생각해 보면은 그 인터뷰 내용을 보게 되면은 그게 핵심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시장은 그걸 핵심으로 말하면서 이 닷컴 버블까지 나왔던 건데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은 뭐 그런 내용은 아니라 좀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일부 지금 스타트업에 대해서 말한 것을 좀 과하게 해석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샘 알트먼의 AI 버블은 그냥 해프닝 정도로 끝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요.
또 하나 약세가 이제 금리 인하 지연 우려감이죠. 이 잭슨 미팅을 앞두고 파월 의장이 매파적인 발언을 이어갈 것이다 라고 이제 이 많은 IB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우려감이 있을 건데, 사실 그것도 보시면 지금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약간 약세구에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지금 시장에서 우려하는 것만큼 금리나 그 9월 금리나 어떤 지연 우려감에 대해서 아직 데이터가 안 나와주고 있고, 특히나 지금 CME 페드워치에서 제공하는 지금 이 선물시장 베팅률을 본다 하더라도요, 여전히 9월 금리 인하에 지금 85% 이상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파월이 매파적인 발언할 거에 대한 우려감이 있습니다만은 실제 그런 데이터는 어디에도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파월 의장이 매파적인 발언보다는 어느 정도의 중립적인 발언만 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매파 파월에서 이 어떤 중도 파월로만 들어온다 하더라도 시장은 환호하지 않을까 싶고, 그렇게 되면 시장은 본격적인 좀 반등이 났을 것 같고요. 국내적으로 봤을 때 이제 사실 이번 주에 이 노란봉투법이라든가 2차 상법 개정안 이런 것들을 앞두고 있어서 지금 노란봉투법 같은 경우는 23일 날 국회 본회의 상정할 거로 나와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 2차 상법 개정안 같은 경우는 24일 이 본회의 상정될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아까 점심쯤 나온 게 뭐냐면 이 세제 개편, 그러니까 이 세제 개편 안에 있어서 이 그 분리소득 그러니까 세제 개편에 있어서 이 분리소득 방안이 원래는 35% 그 이상 이 세금을 부과하는 거로 나왔다가 다시 25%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있어서 정부 안이 좀 약해졌다고 평가받고 있던 건데, 지금 우리 개인들이 원하는 그대로 다시 25%로 낮춰졌기 때문에 이 얘기 나오면서 시장이 좀 반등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번 주만 지나면 이 노란봉투도 그렇고 제2차 상법 개정안 부분도 그런 불확실성 해소가 되면서 지금 우려했던 것만큼 강하게 나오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면 아마 이번 주 약세를 기대하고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반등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결국에 그러면 뭐 웬만한 종목들 우리 우량주가 많이 올라가겠습니다만은 어느 쪽보다 집중해야 할까 봤을 때 오늘 시장 보면은 여전히 2차 전지가 좀 강한 모습이라서 오늘은 2차 전지 쪽에서 하나 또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번 주를 잘 넘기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다음 주 시장의 반등이 나와줬을 때 2차 전지의 주가 반등이 상대적으로 강할 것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안에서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에서 기회를 찾을까요?
일단 2차전지 관련해서도 제가 뭐 에코프로 BM부터 뭐 L&F, 엔캠 등등해서 웬만한 종목들 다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 더 말씀 좀 드려볼게요. 지금 가격대가 48,850원인데요. 코스모 신소재를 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역시나 양극재를 만드는 기업이고 이 에코프로 BM이 국내에서 양극재 1등 기업을 한다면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는 수율이 가장 높은 기업입니다. 그래서 기술력에 있어서는 뭐 최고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양극재를 만드는 이 전구체까지 생산하고 있어서 이런 것들을 지금 삼성 SDI, LG엔솔, SK온으로 공급하는 기업인데 지금 연간 2,400톤의 전구체를 생산하는 공장을 건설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양극재 원료인 전구체를 중국에서 또 수출 들여오냐 아니면 직접 만드냐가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코스모 신소재는 지금 2,400톤의 전구체를 직접 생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양극재 생산에 있어서 약 30%의 전구체는 자체 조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연내 3공장 가동을 앞두고 4공장이 들어설 부지까지 확보한 상태라서 이번 연도에 지금 이 3공장까지 완료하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한 30만 톤까지 이 캐파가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런 관점에 있어서 지금 우리 시장이 전기차 캐즘도 살짝은 돌아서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 ESS 수요가 지금 폭증하고 있는 건데 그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지금 4공장 증설까지 계획하고 있는 것만큼 이 코스모 신소재도 지금 가격대에서는 굉장히 싸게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가격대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일단 코스모 신소재는 목표가 6만 원, 손절가는 4만 1,000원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미 이 시간을 통해서 많은 2차 전지 관련 종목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중에는 8월 초에 언급이 됐었던 엔켐이 있는데 오늘 뭐 시장 안에서 잘 버텨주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리뷰 짧게 들어볼게요.
네, 엔켐이 지금 오늘 수주 얘기 나왔죠. 지금 CATL을 비롯해서 중국 상위 8개 기업에 공급 협의하고 있는데 그중에 중국에서 6위 하고 있고 전 세계 10위 하고 있는 배터리 기업에 전에 공급 계약 나왔습니다. 조만간 CATL까지 공급 계약 나오게 되면은 지금의 주가는 상당히 낮은 가격대에 있을 것으로 전망이 돼서 여전히 보유관점에서 말씀 좀 드리면서 오늘 장 끝나고 있을 무료 방송에서 지금 시장의 어떤 문제점을 진단해 보고요. 언제 반등이 나올 수 있을지 또 반등이 나온다면은 어떤 종목으로 접근해야 되는가 그런 부분을 또 아주 자세하게 쉽게 말씀드릴 거니까 4시 시작하는 무료 방송 유튜브에서 최현덕 검색하시고요. 4시부터 유튜브 실시간 무료 방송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